안녕하세요. 애솔입니다. 이뮨온시아의 마감 데이터 정리하고 바이오비쥬의 1일차 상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뮨온시아는 달바글로벌과 한 묶음이 된 덕분에, 그러니까 달바 덕분에 좀 흥행에 성공을 했다라고 볼 수 있는 종목 같아요. 16만 9,191건이 참여했고요. 균등 배정은 6.75주로 끝났습니다. 6주 또는 7주까지 받을 수가 있는데 75%의 확률로 7주까지 배정을 받겠습니다. 자, 증거금은 3.76조 원이나 들어왔고요. 그러면서 38,000주 일반 등급 풀청약자의 소수점이 0.816으로 굉장히 높아진 바람에 아마 0.6 어디쯤에서는 추첨을 통해서 잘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결국에는 배정 결과가 나와 봐야 정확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본인의 해당 구간 소수점이 0.6대다 하시는 분들은 우선 기도하는 마음으로 기다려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바이오비쥬 1일차 데이터 확인해 볼게요. 1일차에 59,860건이나 참여했고요. 와, 증거금도 1,196억 원이나 들어왔습니다. 1일차부터 대단했어요. 최근 종목들과 비교해서 보시면 느낌이 오시는데요. 원일 T&I, 나우로보틱스보다 1일차 참여 건수가 더 많습니다. 그리고 증거금도 나우로보틱스 수준으로 많이 들어왔어요. 이게 바이오비쥬가 좀 사이에 낀 일정이라서 조금 덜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1일차의 참여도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참고해서 2일차 예상을 해볼 건데요. 원일 T&I와 나우로보틱스가 2일차에 19만 건 가량이 들어왔었거든요. 지금 1일차 건수가 조금 더 많기 때문에 참고를 해서 바이오비쥬는 19만 7천 건 정도를 잡았습니다. 그러면 균등 수량은 1.90주. 대부분은 그래도 두 주까지 받고 좀 소수가 한 주까지 받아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증거금 예상치에는 변동은 없습니다. 5조에서 한 5.3조 원 요 정도 되지 않을까 싶고요. 5조 원 기준의 예상 비례는 2930대 1 정도입니다. 내일 라이브에서 확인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뮨온시아 플러스 달바글로벌의 기대 수익을 합치면 바이오비쥬 하나를 선택한 것보다는 조금 더 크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쪽으로 자금 배분을 추천드리긴 했는데요. 어떤 선택이 최선일지는 사실 상장을 하고 나면은 또 그렇게 신경 쓰지는 않아서 그냥 내가 선택한 것이 최선이다, 최고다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저는 달바글로벌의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수고 많으셨어요.